자, 반갑습니다. 코인트레이더 한 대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 다시 한번 업비트에서 최근 상장해준 사이버코인이 바닥권에서 조용히 매집량 걸쳐가면서 lockup 일정을 재단에서 발표해주면서 강한 상승 만들어주려고 하는 매집 형태가 보인다. 많은 분들이 지금 다시 한번 이더 비트가 신고가 돌파를 못하고 지금 조정이 나오는 만큼 걱정 많이 하시는데, 오히려 이런 메이저급 코인들이 낙폭세가 떨어질 때 이렇게 lockup 일정에 맞춰서 재단들은 발빠르게 강한 상승을 만들어주겠다라고 지금 발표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저희 구독자님들이 있는 4,000분 이상 계신 정보방에서도 말씀드리죠. 사이버코인의 1차 lockup 일정은 임박하고 있기 때문에 9월이 오기 전 우리는 강력하게 상승을 만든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다시 한번 미국 세력들도 사이버코인을 매수해주는 만큼 제가 모든 내용 실시간으로 저희 구독자님들이라고 하시면 4,000분 이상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교육정보방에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문제가 있었다라고 하시면 이미 제 유튜브 채널은 터졌을 거고요. 신고를 먹고 저희 정보방에 4,000분 이상 같은 분위기가 계신 분들이 이렇게 좋은 분위기를 형성할 수가 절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사이버코인 다시 한번 제가 8월 16일에도 3,300원 단일 호가 타점을 전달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13% 이상 수익률 만든 만큼 2차 랠리 상승이 시작되고 있으니까 이번 영상 집중 부탁드립니다. 자, 디테일한 내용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건데, 사이버코인은 상장한 이후 80% 이상 급등하면 정말 큰 이슈를 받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다시 한번 lockup 일정은 더욱더 강력한 매집 물량을 보이고 있어요. 상장빔이 강할수록 1차 lockup 빔은 정말 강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집중해 주셔야 되는데, 제가 지금부터 저희 구독자님들 4,000분 이상 계신 정보방, 여러분들도 저희 정보방 만든 이유 하나예요. 우리도 세력처럼 움직이자. 자, 혼자 매매하시면 맨날 종목은 떨어졌다. 근데 4,000분이 동시다발적으로 세력과 같이 움직인다면 여러분들도 세력처럼 강력한 정보를 통해서 수익을 내기가 훨씬 용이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님들이라고 하시면 제가 드리는 정보와 정보 교육들은 100% 무료로 진행되고 있고요. 시장이 언제까지 우상향하지 않아요. 현물과 선물 모두 다 병행하면서 제가 수익률을 이렇게 극대화시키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은 지금 비트, 이더, 조정이다 하셔도 걱정할 게 없어요. 결국에 지금 코인 시장은 다시 한번 미국이 강력한 매집세를 만들어주면서 추가 상승 여력이 아주 높은 장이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프라이빗한 저희 정보방 4,000분 이상 계신 정보방 들어오셔서 나도 세력처럼 운영을 해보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저희 영상 하단에 링크 눌러주셔서 간단한 구독자 인증만 해주시면, 제가 구독자 인증은 필수예요. 왜?
자꾸 저희 정보방 들어오셔서 금전 요구를 해요. 제 자료를 활용해서 다른 곳에 가서 금전 요구를 하거나 지금 자꾸 악용하는 사례가 발생하고 있는 만큼 저희 정보방 4,100명으로 유지하고 있는 정보방인데 지금 어때요? 보이시는 것처럼 4,043분이 계세요. 지금 TO가 정확히 57분 남았습니다. 지금 57분 신청해 주신 분들에게는 구독자님들에겐 100% 무료로 투자지원금을 제가 전달 드릴 거예요. 왜? 여러분들이 자꾸 사기라 그러고 장난이라고 하니까 제가 드리는 정보와 그리고 투자지원금으로 여러분들 지금 빠르게 신청하셔서 확인해 보시면 아, 세력들이 왜 돈을 벌고 내가 여태까지 세력들을 이기지 못했는가를 분명하게 느끼실 수 있으니까 지금 영상 하단에 링크로 신청해 주시면 제가 100% 무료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돌아와서 이렇게 사이버코인은 급등한 내용이 화제예요. 근데 우리가 보셔야 될 게 히스토리가 너무 짧아요 라고 하시는데, 자, 4시간 봉으로 간단하게 보시면 이미 작은 삼각수렴 안으로 다시 한번 파동이 모이고 있어요. 이 뜻은 뭐다? 추가 상승을 위한 도입 부분에 바닥권에서 추세 지표가 상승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제가 사이버코인은 항상 말씀드렸죠. 신규 상장 코인은 바로 뭐다? 동시 상장이냐 아니면 해외에 이미 상장이 되어 있어서 추가 상장이 되어 있냐를 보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사이버코인은 이미 바이낸스에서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작전이 진행되고 있었던 코인이에요. 자, 간단하게 바이낸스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낙폭세가 나오고 바닥권에서 지그재그 횡보로 한 번씩 거래량 터트리면서 매집 구간 걸쳤어요. 왜? 바로 업비트 lockup 1차 물량에 맞춰서 전고점은 돌파 못했지만 과거 악성 매물들 한번 소화시켜주고 있고 지금 다시 한번 리터치 자리에서 어때요? 추가 상승 여력 거래량 틔워주는 이 자리가 바로 뭐다? 사이버코인의 lockup 일정이다. 이번 lockup이 왜 이렇게 강하냐면 제가 말씀드렸죠. 사이버코인의 lockup 일정을 보시게 되면 바로 지금 시장에 풀려있는 물량이 51%고 시장에 풀려있지 않은 물량이 49%예요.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49%의 물량이 시장에 풀려서 동시다발적으로 매도를 던진다면 주가는 하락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lockup 일정 전까지 빠르게 고가에서 물량을 던지는 형태를 잡아가셔야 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lockup은 사기다라고 하신 분들이 많은데 절대 아니에요. 과거 신규 상장이었던 솔레이어도 이렇게 사전에 먼저 lockup 일정을 발표를 해줘요. 물량과 같이. 왜? 사고가 나지 않기 위해 의무예요. 이 lockup이라고 하는 건 대주주와 초기 투자자 그리고 재단들의 물량이 풀리는 거를 말씀드리는데 이렇게 신명나게 개미를 털다가 마지막 상승 휩소 구간에 최고가까지 끌어올렸다가 고점에서 물량을 던지는 게 바로 lockup이에요. 근데 일정은 이렇게 사전에 먼저 발표를 해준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여러분들은 이런 자료가 해외에서 나오다 보니까 모르시기 때문에 계속 lockup 있고 주가 하락하면 사기라고 하시는데 사기가 아니에요. 지금 다시 한번 SEC도 확정해준 이 자료, 그리고 여러분들도 lockup 일정에 맞춰서 던지셔야 되는 이유를 제가 갖고 왔기 때문에 이번 lockup 일정은 절대 놓치시면 안 돼요. 다시 한번 지금 시장이 미국 암호화폐가 중심 세력으로 시장을 운영하고 있는데 어때요? 미국도 지금 다시 한번 이번 암호화폐 시장에 lockup 일정을 들어오겠다라고 공표를 했어요. 사이버 재단의 lockup 일정에 맞춰서 월가에 미국 세력들이 들어오고 있는데 다시 한번 지금 트럼프의 미국 개발 디지털 화폐를 우선적으로 쓰겠다. 말 그대로 미국 코인을 가장 먼저 상용화를 하겠대요. 왜? 바로 아메리칸 퍼스트, 말 그대로 미국 기업들이 시장을 선도할 수 있도록 정부에서 밀어주겠다라는 거예요. 그럼 어때요? 정부에서도 매집량을 늘릴 건데 바로 사이버 코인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다시 한번 비트코인이 돌멩이라고 했었던 은행권들이 매집량을 늘려주면서 월가의 은행들이 어때요? 강하게 과거에 상품을 출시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신규 계획을 발표하면서 물량을 빠르게 늘리고 있다. 트럼프 또한 지금 lockup 방식으로 24억 이상 달러를 벌어들이면서 지금 대놓고 코인 시장을 밀어주겠다라고 발표하고 있는 만큼 우리는 지금 세력들과 동일하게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몰랐던 정보예요. 지금 4,000분 이상 계신 분들이 정보방에 있는데 제가 이런 정보가 문제가 됐다면 저 유튜브 채널 터지고 망했습니다. 계속해서 세력들은 lockup 일정으로 물량을 잡아가면서 돈 복사를 하고 있는 시점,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구독자님들하고 하시면 제가 정확히 50분에게만 투자지원금, 왜 자꾸 제 정보가 뭐 가짜다 악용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내가 진짜 세력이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500만원 달러 상당의 이상의 투자지원금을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나는 세력처럼 매매해서 돈을 벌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저희 구독자 인증을 통해서 빠르게 들어오시면 제가 세력과 같이 운영을 해서 큰 수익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